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세계지리 자, 자연환경 파트 기본 강의 우리 여덟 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우리 열대기후, 그 다음에 열대우림기후 이어서 사바나기후에 대해서 자, 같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선생님 교재는 이제 이십이 쪽부터 자, 이십삼 쪽까지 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요 지도를 가지고 먼저 사바나 기후에 대해서 어디에 분포하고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떤 인간 생활 모습이 나타나는지까지 우리 정리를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또 한 판에 판서를 하면서 정리를 할게요. 자, 교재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 교재 이십이 쪽을 보시고, 자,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 판서를 좀 필기를 따라오시면서 자, 설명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사바나 기후. 사바나 기후는 약자로는 에이더블유 이렇게 쓰죠. 자, 윈터가 드라이하다라는 뜻이고요. 일단 사바나 기후는 분포 지역이 이렇다 그랬죠. 열대우림의 자, 위아래에 분포합니다. 열대우림이 딱 적도를 통과하는 지점이 있다 그러면 사바나는 거기보다 살짝 위, 살짝 아래에 있어. 그래서 사바나 기후는 먼저 분포부터 써볼게. 자, 어디에 분포하냐? 열대우림의 위아래에 분포하더라. 그래서 열대우림의 에이에프에 살짝 위, 살짝 아래 에 분포하더라. 그래서 저위도 지역인데 적도가 통과하면 열대우림기후, 거기보다 살짝 북쪽, 살짝 남쪽에 있으면 사바나 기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별하게 내가 어떤 지역을 언급하진 않을게요. 왜냐하면 우리가 열대우림기후를 아니까 열대우림기후가 요 지역이란 거 알잖아. 기니 분지, 기니만에서 콩고 분지, 그리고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아마존 분지 이런 데가 있으면 여기 사바나 기후가 지금 요 색깔이잖아. 지금 연한 노란색. 그럼 사바나 기후는 요렇게 나타난 거야. 이 열대우림기후의 위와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laughs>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열대우림의 위, 아래, 위, 위, 아래. 근데 여기서 동남아시아에서 아래로 가면 호주 북부 지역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긴 좀 알아둬야 된다. 호주 북부. 그러니까 애들이 호주에는 열대기후가 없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거든요. 근데 호주 북부가 딱 사바나 기후가 나타나는 지금 위도대입니다. 여기 시험에 잘 나오고요. 그래서 호주 북부 요거 하나 내가 강조할게. 자, 그리고 남미의 아마존 분지의 위, 아래, 위, 위, 아래 사바나 기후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바나 기후가 이게 브라질에서 굉장히 넓죠. 자, 이렇게 사바나 기후의 분포를 우리 한번 살펴봤고요. 그럼 사바나 기후의 특징에 대해서, 기온 강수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기온 특징은 열대 기후니까 일 년 내내 더운 거잖아. 일 년 내내 더웠고 연교차가 매우 작은데 열대 우림보다 연교차가 그래도 조금은 큰 거야. <laughs> 알겠어? 어, 왜냐하면 연교차는 적도가 제일 작고 위도가 올라갈수록 커지는 거잖아요. 열대 우림의 위아래에 있는 사바나 기후가 연교차가 그래도 조금은 커야 된다. 하지만 이 지역도 연교차가 매우 작기 때문에 연교차보다 일교차가 큰 거예요. 기온 특징은 따로 안 써도 될 거고요. 강수 특징을 우리 써야 됩니다. 자, 강수 특징. 건기와 자, 우기가 어, 나눠진다.
아, 사바나 기후는 자, 건기와 우기가 뚜렷하게 구분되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왜 건우기가 나타나는지 여기다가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기압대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가 지금 적도, 자, 여기가 북위 삼십 도, 자, 여기가 남위 삼십 도입니다. 열대 우림 기후가 있어야 되는 위도가 요 정도죠. 적도가 통과하는 지점이 열대 우림 기후고요. 여기보다 살짝 위, 살짝 아래가 사바나 기후가 나타나야 되죠. 그래서 한 요 정도가 사바나 기후. 어. 그 다음에 요 정도가 지금 사바나 기후. 어. 이렇게 열대 우림 기후와 사바나 기후를 우리가 표시를 해봤습니다. 요거를 편의상 우리가 북반구 사바나 이렇게 부를게. 얘를 편의상 북반구 사바나, 얘를 편의상 남반구 사바나, 자, 이렇게 부를게요. 그러면 기압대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평균 위치를 먼저 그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적도는 저기야. 위도 삼십 도에는 아열대 고압대가 있죠. 자, 그러면 칠월에 기압대 이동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칠월에는 자, 모든 기압대가 북쪽으로 올라가죠. 적도 수렴대가 북쪽으로 올라가니까. 그래서 칠월에는 적도 수렴대, 적도 저압대가 여기까지 올라가고, 아열대 고압대 올라가고, 어, 남반구 아열대 고압대도 올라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칠월에 이 북반구의 사바나 기후 같으면 적도 수렴대의 영향을 받아서 우기가 되죠. 우기. 남반구의 사바나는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아서 건기가 됩니다. 아, 저기압의 영향을 받으면 비가 오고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 비가 안 오는 거 우리 잘 아시죠? 자, 칠월은 요렇게 되고요. 일월을 한번 그려볼게. 자, 저기압, 고기압, 고기압의 평균 위치를 그리고, 자, 일월에 기압대 이동을 그려볼게요. 일월은 적도수렴대가 남쪽으로 이동하니까 모든 기압대가 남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적도수렴대 여기로 가시고, 아열대 고압대도 가시고, 자, 요거, 자, 요 아열대 고압대도 남쪽으로 내려오시고, 자, 그러면 북반구의 사바나 같으면 일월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건기가 되죠. 남반구 사바나는 일월에는 적도수렴대 저기압의 영향으로 우기가 되죠. 그래서 요 사바나 두 개는요, 건우기가 뚜렷하게 나눠지죠. 그래서 사바나의 우기에 영향을 주는 건 누구 때문이다? 적도 수렴대가 올라와서 내려와서 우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적도 수렴대의 영향, 적도 수렴대의 영향으로 자, 우기가 되고요. 자, 건기 때는 아열대 고압대가 오기 때문에 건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기에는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건기에는 아열대 고압대, 우기에는 적도수렴대의 영향을 받아서 건우기가 나눠집니다. 그리고 이 우기가 한 육 개월 정도 보통 되는데, 이 우기 때는 마치 열대 우림기후하고 크게 차이가 없는 거예요. 적도수렴대의 영향을 받으니까. 건기 때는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으니까 여기 위에 있는 기후가 위도 이십 도 삼십 도 있는 기후가 건조기후잖아요. 그래서 마치 건기에는 건조기후처럼 굉장히 건조한 자, 기후가 나타난다는 거죠. 강수량이 매우 적고요. 그래서 건우기에 강수량 차이가 매우 크다 라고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남반구냐 북반구냐에 따라서 건우기가 달라지는 거 우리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반구 사바나와 자, 북반구 사바나에, 북방국이 아니지? 내가 이승국인데. <laughs> 자, 북방구죠. 건우기를 한번 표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월, 칠월을 그리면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칠월부터. 자, 칠월에는 적도조염대가 여기 북반구 사바나가 올라가니까 북반구 사바나가 우기고 남반구 사바나가 건기죠. 자, 일월 해볼게. 자, 일월에는 적도조염대가 남쪽으로 가기 때문에 남반구 사바나가 우기, 북반구 사바나가 건기가 되죠. 그래서 남반구 사바나와 북반구 사바나는 절대 건우기가 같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적도조염대가 나에게 와야지 비가 오는데 적도조염대가 북쪽으로 와버리면 남반구 사바나 쪽에는 적도조염대가 절대 못 가죠. 북반구 사바나하고 남반구 사바나는 위치에 따라서 건우기가 다르다는 거, 자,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요 세 지역 남반구 사바나, 열대우림, 북반구 사바나의 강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열대우림부터 한번 그려보고 여기다가 한번 그려볼게. 음. 자, 열대우림 같으면 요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야. 열대우림은 매달 비가 오면 되죠. 그래서 강수량 그래프를 매달 이렇게 크게 그리면 됩니다. 맞죠? 연중수빈하니까 열대우림은 요렇고요. 열대우림. 자, 북반구 사바나의 강수 그래프를 여기다가 한번 그려볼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고요. 자, 그럼 북반구 사바나 같으면 일월을 중심으로 건기가 되고 칠월을 중심으로 우기가 됩니다. 일월을 중심으로 한 육 개월 정도는 건기고 칠월을 중심으로 한 육 개월 정도는 우기가 된다는 뜻이에요. 한 일, 이, 삼, 한 삼 개월 정도는 비가 안 오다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비 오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안 오면 되지. <laughs> 맞지? 어, 내가 일곱 개 그렸네. 어. 사, 오, 육, 칠, 팔, 구 정도 안 오다가 이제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비가 안 오면 되죠. 가운데 여기가 지금 우기가 되고 어, 사이드가 건기가 된다. 그래서 칠월을 중심으로 우기, 일월, 십이월을 중심으로 건기가 되는 게 북반구 사바나입니다. 자, 그리고 남반구 사바나, 요게 북반구 사바나. 자, 남반구 사바나를 한번 그려볼게. 자, 똑같이 자, 강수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일월부터 십이월이고, 자, 남반구 사바나는 일월을 중심으로 우기고 칠월을 중심으로 건기죠. 그래서 한 일, 이, 삼, 세 달 정도 비 많이 오고 중간에 안 오다가 한 세 달 또 비 오면 되지. 그렇지? 그래서 일월을 중심으로, 일월, 십이월을 중심으로 우기. 그럼 가운데가 건기가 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시험 문제 항상 나오는 게 이거야. 적도 통과하는 지점에 하나를 찍어. 그럼 열대 우림이야. 그럼 강수 그래프 이런 거 찾으면 되죠. 자, 그리고 북반구에 하나 찍어. 이런 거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북반구 사바나. 그리고 남반구에 찍혀 있어. 그러면 이런 거 찾으면 돼. 기후 그래프는 자, 열대기후 문제는 항상 이런 식이야. 적도 통과하는 지점 하나. 여기가 뭐다? 열대 우림. 자, 북반구 사바나 하나, 남반구 사바나 하나. 몇 월이 우기고 몇 월이 건기냐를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그래서 일월, 칠월 중심으로 보시라는 얘기지. 오케이? 그럼 교재에 있는 자, 요 기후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자, 요 지점 한번 봐봐. 여기 다윈이란데, 다윈이 호주 북부 지역이니까 적도보다 남쪽에 위치한 남반구 사바나죠. 그럼 남반구 사바나 같으면 일월이 우기고 칠월이 건기지. 일월이 우기, 칠월이 건기. 이러면 남반구 사바나가 맞잖아. 자, 그리고 기온은 매달 십팔 도 넘어가니까 열대기후가 맞고요. 그래서 이게 남반구 사바나고요. 그 다음 얘를 볼게. 얘는 지금 열대 몬순인데 열대 몬순이건 사바나건 간에 어쨌든 북반구에 위치하면 칠월이 우기야. 자, 얘도 봐봐요. 자, 칠월 쪽이 우기고, 자, 일월, 십이월 쪽이 건기잖아. 맞죠? 자, 그러면 북반구의 사바나 혹은 북반구의 열대 몬순을 고르면 됩니다. 그래서 열대 몬순이냐 사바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월이 비오냐 칠월이 비오냐에 따라서 북반구에 위치한 곳이냐 남반구에 위치한 곳이냐로 나눠서 문제를 접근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요게 지금 핵심인 거야. 자, 그래서 열대기후는 열대우림, 북반구 사바나 혹은 열대 몬순 하나, 남반구 사바나 하나. 자, 이렇게 출제하고 강수 그래프를 가지고 세 지역을 골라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바나 기후의 자, 분포와 특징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드렸고요. 자, 사바나 기후의 자, 이제 기타 특징, 뭐 농업이나 인간 생활 모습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 자, 요거 지우고 여기다가 판서를 하겠습니다. 자, 사바나 기후의 이제 기타 특징입니다. 자, 사바나 기후는 건기가 있기 때문에 자, 열대 우림에 비해서는 수목 밀도가 낮아요. 그러니까 나무 개체수가 좀 적어. 자, 그러다 보니까 열대 우림처럼 키가 큰 나무가 잘 없고요. 키 작은 나무가 좀 듬성듬성 분포합니다. 그리고 키 큰 풀이 있는 거야. 사바나 기후 같으면 키 큰 풀과 장초와 그리고 키 작은 나무가 듬성듬성 있다고 해서 장초와 소림으로 구성됩니다. 이걸 우리가 사바나 초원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바나 초원의 이름을 따서 자, 기후 이름을 사바나 기후 이렇게 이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열대 우림에 비해서 나무가 좀 적다 하는 거 자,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 지역은 건기가 있기 때문에 농사가 좀 불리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보면 주로 유목을 했던 거야. 돌아다니면서 풀이 있는 데 가서 이제 가축을 키우는 자, 유목을 자, 주로 했고요. 전통적으로 유목을 했고요. 자, 그런데 유럽 열강들이 침입한 다음에 이 지역에서 잘 재배가 되는 커피나 사탕수수 같은 작물을 대량으로 또 플랜테이션을 하게 된 거야. 이 지역도 자, 플랜테이션 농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열대 우림 지역 같으면 카카오를 주로 했다 그랬죠. 그런데 자, 이 지역은 자, 건기가 있는 지역이라 농작물을 말려야 되는 커피 같은 게 좀 유리했던 거예요. 사바나 기후의 대표적인 플랜테이션 작물이 이제 커피입니다. 커피. 자, 그리고 뭐 사탕수수 두 개 정도. 자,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커피 생산량이 가장 많은 나라가 브라질이죠. 브라질이 이렇게 지금 사바나 기후 지역 면적이 제일 넓은 나라입니다. 그래서 플랜테이션 농업으로 커피나 사탕수수를 했다. 사바나 기후 지역 같으면 여기 장초와 소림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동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초식 동물의 먹이가 많은 거죠. 이 키 큰 풀과 작은 나무들이, 작은 나무라 하면 기린이 목을 이렇게 뻗어서 땀, 잎을 따먹을 수 있는 정도 있잖아. 그 정도의 크기란 말이야. 그래서 이 장초와 소림이 초식 동물의 좋은 먹이가 됩니다. 이 지역에 동물이 굉장히 많고요. 특히 아프리카의 사바나 기후 지역 같으면 동물이 굉장히 많고요. 그럼 초식 동물이 많으면 또 누가 또 모이겠니? 뭐 사자, 호랑이, 얘네들 육식 동물도 모이겠죠. 우리가 동물의 왕국이라고 불리는 곳이 바로 사바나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바나는 굉장히 야생 동물이 많다. 그래서 동물의 왕국이다, 별명이.
그럼 이 동물의 왕국에서 지프차 같은 걸 타면서 <laughs> 이렇게 야생 동물을 관찰하는 투어가 있잖아요. 그 투어를 뭐라고 그래? 사파리 관광이라고 부르죠, 맞죠? 그러니까 에버랜드 가서 보는 거 아니고 저기 케냐나 탄자니아 <laughs> 가서 보는 거. 그래서 사파리 관광 예, 최근에는 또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케냐 같은 데 가면 기린 호텔이라고 있어. 기린이 같이 와서 밥 먹어주는 뭐 그런 호텔이 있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사파리 관광 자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판서를 해주시고요. 오 초 있다 넘어갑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짠! 자, 우리 나머지 자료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요런 데가 우리 사바나 초원이야. 알겠어? 그래서 키 큰 풀과 키 작은 나무가 좀 듬성듬성 많지 않고 듬성듬성 있고요. 자, 기린 같은 초식 동물이 많아서 육식 동물도 많이 오는 동물의 왕국이고 사파리 관광하는 거 제가 설명드렸고요. 요때가 그래도 풀이 좀 초록초록하잖아. 이때가 이제 우기 때입니다. 우기 때. 자, 그리고 요때 좀 풀이 누리끼리 할 때가 자, 건기입니다. 건기. 그래서 야생 동물이 보통 우기인 곳을 찾아가요. 왜냐하면 이렇게 자, 이 기린이 지금 얼마나 목이 마르겠니? 맞죠? 그래서 원래 이제 코, 얘네도 코끼리처럼 자, 때로 <laughs> 비 오는 대로 이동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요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선생님 교재 이십이 쪽에 있는 그래프인데 여기서는 강수량을 자, 누적 강수량으로 나타낸 겁니다. 자, 기후는 보니까 둘 다 열대기후인데 차이가 이거죠. 누적 강수량은 여기 정의가 있어. 일월부터 해당 월까지의 월 강수량을 합한 값이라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이월 강수량은 기존 일월 강수량에 이월 강수량을 더한 값입니다. 그러면 삼월은 일, 이, 삼월까지 더한 거죠. 그럼 십이월의 누적 강수량은 일 년 전체 강수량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 같으면 누적 강수량이 계속 올라가. 연중 수변하다는 얘기야. 매달 비가 온다는 얘기야. 그럼 매달 비가 오는 열대기후니까 가는 열대우림이죠. 자, 나를 볼게. 자, 나는 강수량이 일, 이, 삼월 오다가 중간에 쭉 강수량이 누적 강수량이 안 올라가. 자, 이때가 건기란 얘기야. 자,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일월과 십이월을 중심으로 우기가 되고 칠월을 중심으로 한 육 개월 정도 건기가 나타나죠. 그럼 이건 사바나인데 남반구의 사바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사바나인데 남반구에 위치한 사바나 기후다. 그러면 북반구에 위치한 사바나 기후 같으면 이렇게 되겠죠. 처음에는 안 올라가다가, 맞죠? 일, 이, 삼월 정도 건기니까. 그다음 사, 오, 육, 칠, 팔, 구 올라가다가 다시 안 올라갑니다. 자, 북반구 사바나는 어, 북반구의 사바나는 자, 연습장에 한번 그려봐봐. 누적 강수량 요렇게 올라가야 돼. 처음에 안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안 올라가다가 건기, 우기, 건기 요렇게 나와야죠. 맞죠? 자, 그러면 북반구 사바나형의 누적 강수량 상승 곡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누적 강수량 같은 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볼게. 음. 자, 열대기후 문제에서 핵심은 일단 적도가 어디 있냐를 먼저 보셔야 돼요. 자, 적도가 지금 여기 있죠. 맞죠? 적도가 지금 여기 있죠. 여기가 지금 적도인데, 자, 여기서 일월이냐 칠월이냐 맞추면서 시작하는 문제도 많아요. 그러면 뭘 봐야 되냐면 요걸 봐야지. 적도 수렴대 위치를 봐야죠.
어, 적도 수렴대가 남쪽으로 내려온 왼쪽이 지금 일월이죠. 자, 오른쪽이 적도 수렴대가 북쪽으로 올라가니까 칠월인 거지. 그래서 일월, 칠월을 먼저 맞추고 시작하는 문제도 많습니다. 이때는 뭘 보시라? 적도 수렴대 위치를 보시라는 얘기야. 여기서도 상승하는 곳이 적도보다 지금 남쪽으로 내려갔으니까 지금 일월이고, 이때는 적도보다 적도 수렴대가 북쪽으로 올라갔죠. 그래서 칠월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사바나 기후를 정리를 했고요. 자, 우리는 다음 시간에 열대기후 세 번째, 자, 열대 몬순 기후의 내용을 가지고 선생님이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안녕.